사월 사일 토요일 사순절 서른네 번째 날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아멘. 신명기 일 장에서 사 장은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모세의 첫 번째 설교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결국 모세는 네 장에 걸친 이 긴 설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기 원했던 이야기의 최종 결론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아멘. 결국 모세는 첫 번째 설교를 통해 백성들에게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교훈을 전하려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결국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삶의 역사, 그 은혜의 기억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의 절기와 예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일들을 기억하기 위한 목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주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는 것으로 죄와 죽음의 권세를 모두 이기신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합니다. 성찬식을 통해 나를 위해 찢기신 예수님의 살과 흘리신 보혈의 피를 기억하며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념합니다. 기념은 이런 공동체적인 예식과 성례에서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처음 인격적으로 만났던 그날의 감격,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앞에 내가 죄인임을 철저하게 깨달았던 그날의 은혜로 여전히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은혜의 역사를 기억하는 것은 우리에게 놀라운 힘과 능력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그 시간 동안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를 회상하게 하는 것은 그들이 앞으로 정복하고 살아갈 가나안 땅에서 더욱 하나님을 굳게 붙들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을 모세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자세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억을 돌이킵니다. 불 가운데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살아남은 유일한 백성이 이스라엘임을, 한 민족을 애굽의 억압에서 이끌어내시기 위해 놀라운 일을 하신 분은 하나님뿐이심을 기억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뿐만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직접 행동까지 하시는 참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은혜를 베푸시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고 또 행하셨는지를 기억나게 합니다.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건져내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밀하게 직접적으로 나타내시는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삼십오 절입니다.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 모든 역사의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알아야 비로소 믿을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높이에 맞춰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어떤 분이신지를 자상하고도 친절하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조상들을 향한 사랑에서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느 한 세대와 특별한 민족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세대를 초월하여 지속적으로 이어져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가르시고 자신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후손들은 광야길에서 자신들을 대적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양식을 공급하시며 가야 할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언제나 시대에 맞게 드러내 주십니다. 모든 세대 속에 변함없이 나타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평안할 때나 고난 중에 있을 때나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도 그들의 필요와 시대의 요구를 따라 꼭 맞게 인도하시고 사랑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온전히 인정하고 믿으며 그분이 주신 율법과 규례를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모세의 첫 번째 설교의 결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하십니다. 우리 세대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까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게 될 것이라 약속하십니다. 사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방법은 이렇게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그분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단순하고 분명한 믿음의 삶에서 우리는 왜 그토록 자주 실패하고 넘어지는 것입니까? 그것은 어디까지나 우리의 죄성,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때문입니다. 의지도 없고 연약하며 겁도 많고 귀도 얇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심하고 보이는 것에 넘어지는 우리의 부족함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지 말고 완전하신 하나님, 변함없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오늘도 사랑을 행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분이 참 하나님이심을 의심하지 말고 믿어야 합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우리도 허락하신 말씀을 따르고 순종함으로 사랑을 표현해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뿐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까지 그 가르침 따라 한없이 오래 허락하신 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나의 인생에서 사랑의 말씀들을 들려주시고 또 내 인생에서 많은 은혜의 일들을 행하고 베풀어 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기억에 힘입어 오늘 하루를 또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셨는데 나는 믿음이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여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하루 또 내일 하루 매일매일 주시는 말씀 붙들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을 나뿐만 아니라 우리의 후손과 다음 세대까지 물려주고 전수해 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